둘 다 처음 보는 사람이다. 처음 보는 아이돌이다. 띵. 아, 그래도 어려운데? 잠깐만, 차은우 얼굴을 잘 익히 알고 있지만 안 되는데? 잘생겼는데? 어떡하지? 절대? 절대 떨어뜨릴 수 없는 얼굴? 이 얼굴? 잠깐만. 태연이 얼굴도 좀 봐야겠어요. 안 되는데? 떨어뜨릴 수 없는데, 이 애기? 안 되는데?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? 이거 안 되는데? 안 되는데. 어떡하지? 근데 사실 제가 태연이가 눈이 엄청 크잖아요. 근데 제가 눈이 큰 걸 좋아하지만 눈이 너무 큰 거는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편이거든요. 지금은 많이 적응이 됐는데 처음에 봤을 때 조금 적응이 안 됐어요. 사람이 아닌 것 같아서. 너무 커가지고 실제로 보면은 눈이 떨어질까봐 걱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커가지고 태연이한테 미안하지만 얼굴만 따졌을 때를 봐야 하기 때문에 은우님 태연아 사랑해. 정국 오빠 얼굴 정말 좋아하는 얼굴이네. 오, 잠깐만, 형원님도 봐야 될 것 같아. 형원님 이 입술 뾰? 뾰? 한 게 너무 완전 십덕 포인트지 않습니까? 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저는 은우님 하겠습니다. 둘 다 정말 좋아하는 얼굴이거든요. 지금 세 번째 말하는데 민현님이 제 꿈속에서 나온 적이 범규 이길 수 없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는 근데 새삼 지금 이 월드컵에 다행히 태형 오빠 안 나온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나왔으면 더 힘들어졌을 것 같은데 태형 오빠랑 범규 나왔으면 진짜 누구를 골라야 되지? 지금은 범규 하겠습니다. 어떡하지? 잠깐만. 민현 씨 얼굴도 좀 보고 옵시다. 알고 있는 얼굴이지만 한번 이렇게 봐줘서 리프레시를 좀 해줘야지. 어떡하지? 잘생겼는데? 아, 어떡하지? 저는 민현님 할게요.
와, 이렇게 결승전이야? 아, 이렇게 두 명이? 좀 제가 예상 못한 결과인데? <laughs> 제가 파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다 제치고 <laughs> 민현님이 이제 범규랑 붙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 그럼 범규 할게요. 요즘 범규 얼굴 제일 좋아합니다. 랭킹을 좀 볼까요? 아, 연준 오빠도 안 나왔네요. 연준 오빠 나왔으면 더더욱 어려웠겠다. 제가 투바투 얼굴 중에 가장 제 취향인 얼굴 두 분이 연준 오빠랑 범규거든요. 태형 오빠는 1등일 수밖에 없어. 정국이도. 사람들 다 보는 눈이 어떻게 보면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. 범규가 11위네. 나름 상위권이네. 그러고 보니 육성재님도 안 나왔네. 성재님도 정말 잘생겼다고 생각하는데. 지디님도 안 나왔네, 생각해보니까. 제가 빅뱅도 잠깐, 아니, 잠깐이 아니라 꽤 오래 덕질했었는데. 오랜만에 행복한 고민을 해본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